되는 건가? 되나? 되나? 되는 건가? 되나? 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어, 밝어. 어, 밝어. 네, 반갑습니다. 이거 지금 여기 공연장 대기실 아니서, 아니라서 그런지 조금 뭐랄까, 어, 조금 늦어요. 조금 뭔가 버퍼링이 걸리는 것 같아요. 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으, 덥죠? 공연장 대기실이에요. 네, 어, 잠시만, 이게 지금, 여기 지금 그, 여기가 공연장 아니라서 그런지 지금 되게 뭔가 지금 끊겨요. 끊기는 것 같아서, 어, 지금 되게 끊기는데 나중에 여러분들 라이브 다시 할게요. 지금 신호가 너무 많이 끊겨가지고 지금 제가 보이는 거는 지금 제가 뚝뚝뚝 끊기거든요. 네, 뚝뚝뚝 끊겨서 나중에, 나중에 다시 할게요. 잘 나와요? 아닌가? 잘 나오나? 잘, 뭐, 잘 나오면 다행이에요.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아, 공연장 대기실이고요. 어, 방금 그거를 마쳤습니다. 리허설을 마쳤습니다. 안 끊기면 다행입니다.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그렇다면 다행입니다. 잘 나온다면 다행입니다. 많이 덥죠? 아, 위, 서울은, 서울 중부지방 쪽은 이제 비가, 마지막 비가 온다는데, 여기, 여긴 되게, 뭐랄까, 그거 하네요. 너무 더워요. 창원인데 너무 더워요. 더워서 밖을 못 나가겠습니다. 밖을 못 나가겠어요. 어, 너무 습하고 지금 뭔가, 어우, 큰일 날 것 같아요. 밖에 나가면. 많이 덥습니다. 여기 에어컨을 틀어주셨는데도, 와, 그래도 덥네요. 음, 안녕하세요. 덥고 습하죠. 아, 진짜 너무 덥고 습하고 장난 아니에요. 미치겠어요. 지금. 여러분들도 더위 조심하세요. 이제 비를 조심하고 이제 더위를 조심해야 되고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요. 더위 조심해야죠. 다 같이 조심합시다. 오늘 금요일부터 시작해서 월요일까지 쉬는 날이에요. 그쵸? 월요일이 대체 공휴일이라고 하더라고요. 금, 토, 일, 월. 내일부터 쉬는데 뭘 해야 좋을까요? 피곤해 보인다고요? 어제 잠을 좀 설쳐서 그래요. 괜찮습니다. 잠 설친 거 말고는 괜찮아요. 눈이 지금 조금 침침해서 그런데 아직 공연 시작하려면 시간이 좀 남아서 한 십 분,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만 자도 충분히 괜찮아집니다.
지금 다들 일하고 계실 시간인 것 같은데. 아니지. 어, 이걸로 보면 다섯 시 이십칠 분이면 아, 아직 다들 회사 다른 곳에서 일을 하고 계시네요. 우수에 차 보인다고요? 네. 그러고 싶네요. 연휴 내내 에어컨 켜고 방콕 할래요. 방콕. 그쵸, 이게 아직도 코로나가 끝난 게 아니라 어딜 뭐 놀러 간다거나 이렇게 한다는 게 참 겁도 나고 뭔가 무섭기도 하고 괜히 또 가면 간다고 또 욕 들어 먹을 것 같고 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집이 수해를 입으셨다고요? 헐! 얼마나요? 얼마나? 눈이 피곤해 보이세요. 그쵸? 눈이 지금 조금 침침해요. 괜찮습니다. 하루 종일 앉아도 버틸 수 있어요. 정훈아! 우정훈! 정훈아! 나 데려가. 무릎까지 잠기셨다고요? 헐! 엄청, 야, 그 정도면, 아우, 어떡해요, 그럼. 어떡합니까? 어떡해요? 어, 수해 피해면은 그래도, 아, 뭐가 좀 복지 같은 게 되지 않을까요? 힘내십시오. 화이팅, 힘내세요, 진짜. 진짜 힘내세요. 그나저나 정훈아! 우정훈! 왜 말을 안 하니? 정훈아, 우정훈, 슬기가 들어왔다고요? 슬기 어디 들어왔어요? 방금 보고 그냥 쌩 나갔을 수도 있어요. 정훈이 지금 말 없는 거 보니까 잠시 들어갔다가 어떻게 지내는지 잠시 봤다가 한 오 초 정도 보고 다시 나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닌가? 창원 공연 너무 오고 싶으시다고요? 아, 그래 슬기야, 미안하다. 나간 줄 알았다. 나간 줄 알았어. I'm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이제 알았어. 다 듣고 있고. 정훈이는 왜, 정훈아, 정훈이 진짜 나갔구나. 정훈 진짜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응. 여러분들 이제 휴가인데 어디, 어디 먼 곳으로 지금 못 가시죠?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어디를 가지 못하실 것 같은데. 창원역 도착입니다. 아이고, 창원역으로 오셨어요. 아이고 참 덥죠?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지금. 잠은 좀 주무셨어요? 음, 뭐 그렇죠. 잠은 뭐 어떻게든 잡니다. 어떻게든 자려고 몸부림쳤습니다. 몸부림쳤는데 뭐 한 뭐 네 괜찮아요. 마스크 트러블이요? 마스크 트러블이 여기까지 이렇게 쓰니까 아 이게 또 트러블이 안 생길 수가 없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 뭐 어쩌겠어요. 잘 씻고 잘 관리해야죠. 비는 이제 그쳤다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무래도 좀 불안하실 거예요. 네, 네, 이따가 뵐게요. 이따가 뵐게요. 아, 안녕하세요. 오늘 공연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하겠습니다. 저도 마스크 때문에 피부 많이 뒤집어졌어요. 그쵸. 하, 진짜 장난 아니에요. 저는 되게 그 뭘 많이 바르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제가 원하는 건 한두 가지 정도만 바르는데 안 바르다 또 갑자기 바르면 그것도 또 트러블이 생기고 마스크를 안 쓰고 다니는 날이 와야 될 텐데 걱정이 많습니다. 지금. 다 손을 흔드시네요.
휴가 어디 가냐고요? 없어요. 전 휴가가 어디를 지금 어디를 못 가겠어요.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제일 안전한 거는 이제 집 방콕을 하는 건데 너무 강제적으로 자꾸 여기 있으니까. 실핏줄이 다 터졌다고요? 어디요? 연고? 연고를 바르냐고요? 연고는 따로 바르지 않아요. 최대한 얼굴에 손을 안 대고 최대한 씻는 것 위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아니 어디가 제 실피, 실핏줄이 어디가 터졌다나요? 저 얘기하는 거 아니죠 지금? 콧등, 볼? 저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면 보물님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맞아요. 여기, 여기도 뭐 났어요 지금. 멀리서 보면 안 보입니다. 모른 척 해주세요. 모른 척 해주세요. 이렇게 있어야 되겠다. 안 보이게. 네, 모른 척 해주세요, 여러분. 네. 됐습니다. 이제, 네, 됐어요. 네. 그냥, 네. 모른 척. 네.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방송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진행할게요. 네. 아까 그 머리 어디 갔냐고요? 없어요. 그 머리론 못 다닙니다. 그 머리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이렇게 가리고 갈게요. 네. 아니, 여기를 가리는 게 낫겠죠? 네.
네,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손이 뭐가 예뻐요? 저는 손이 안 예뻐요. 저는 이 손으로 정말 많은 일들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일들을 했어요. 됐어요. 무슨 말 하면 이제 요렇게, 요렇게 하고 이제 방송할 겁니다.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해서 딱 시작할 겁니다, 이제. <clears throat> 손도 작고 예쁘지도 않아요. 작아요. 뽀송뽀송하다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빛이 비쳐서, 빛 때문에 그래요. 전혀 그러지 않아요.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이 손으로 많은 것들을 해왔습니다. 밖에 너무 덥죠, 지금? 그쵸? 밖이 너무 더울 거예요, 지금. 아, 지금 뭔가 신경 쓸 겨를도 없을 만큼 진짜 더울 거예요, 지금. 고맙습니다. 네. 아기 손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죠. 아, 진짜. 아, 너무 더워요. 그거예요. 그것 또한 지나가리라 팔찌. 그거. This too shall pass away. 뭘 많이 하셨는지도 알려주세요. 뭐 이것저것 했죠. 편의점, 뭐, 뭐 서빙, 뭐, 에어컨 기사 대리, 뭐, 뭐 버거 만드는 패스트푸드점.
옷가게 뭐 이것저것 했네요. 음, 많이 했네. 괜찮아, 뭐 이거 말고 다른 거 해도 된다. 네. 다른 거 했을 시, 다른 거를 했다면 이제 그런 상황 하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지금 서울에는 아마 비가 올 거예요. 네, 늦은 시간까지 비가 올 수도 있다니까 여러분들 꼭 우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 살까지 잡을 수 있죠. 마이크는. 손에 아귀의 힘이 있다면 네, 잡을 수 있죠. 비 아직 안 온다고요? 아, 지, 지, 지금 안 오죠? 어, 맞아, 맞아. 지금은 안 올 거야. 아마 아까 소나기 잠깐 오고 나서 비는 오지 않더라고요. 아직은 안 오는데 오늘 비가 예정돼 있습니다. 분명합니다. 아우, 진주 많이 더워요. 창원이 이 정도면 뭐 진주도 말 다 했죠. 오늘 더우실 텐데 꼭 그 뭐 조그마한 선풍기라도 꼭 챙기시고 더위 조심하시고. 아유, 공연장 도착하셨네요. 어떻게 그렇게 빨리 도착하셨대요? 택시 타면 가깝긴 하죠. 안녕하세요. 네, 저는 공연 때문에 창원에 도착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더울 때는 그 뭔가 스트레스 받는 존재들이 앞에 없어야 돼요. 잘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공연, 네, 오늘 공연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우, 성유. 안녕. 안녕, 안녕. 한 시에 도착하시고, 와, 여기 되게 먼데 그럼 몇 시에 오신 거예요? 어디, 그, 어디 들어가서 좀 쉬고 계세요, 진짜로. 어디 좀 들어가셔가지고. 안녕하세요. 다들 피곤해 보인다고 하는구나. 확실히 눈이 얘기를 해주는구나. 네. 눈 때문에 그런가 보다, 지금. 침침해서 그래. 잠을 못 잔 걸, 잠을 못 잔 것도 있는데, 이 공기 안 좋은 데 가면 눈이 갑자기 충혈되고 막 빨개지고 막 그렇거든요. 네. 그쵸. 눈이 좀 그래요, 지금. 아, 고맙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공기가 안 좋으면 눈에서 바로 이래, 눈에서 바로 팍팍 티가 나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음, 여러분들 오늘, 오늘부터 휴가인데, 아니, 연휴죠. 연휴인데 어디 가고 싶은데 가지도 못하고, 그래도 연휴 재밌게 보내시고, 어, 저는 이제 좀 대기를 하면서 좀 쉬고 있을게요. 대기하면서 쉬고 있을 테니까요. 나중에 우리 오시는 분들은 우리 공연장에서 또 뵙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람 많이 부니까 여러분들 어디 좀 들어가시고, 들어가 계시고 좀 에어컨 바람 좀 쐬고 계세요. 전 조금 쉬고 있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고맙습니다.
바이바이. 나중에 봬요. 바이바이.